퍼포먼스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laughs>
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힘드신 거 아니죠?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떨리네요. 왜냐면요, 오늘이 첫 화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빌보드 코리아와 CU가 함께하는 전 세계를 향한 K-팝 토크쇼 T-TIME : 그르르갉의 호스트 아이들 미연입니다. 환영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시즌1 청하 선배님에 이어서 이제 시즌2의 호스트를 맡게 되었는데요. 이제 구독자에서 호스트가 됐다니 너무 영광스럽고요. 열심히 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지켜봐 주세요. 그럼 오늘 첫 게스트 JAY B 선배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The way you make me crash, feel like a test. 눈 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제가 선배인가요?
저는 데뷔를 2018년도에
아, 네. 아, 그렇군요. 네네. <laughs>
그 진실의 의자 그르르갉 밈 아시나요?
뭐 이렇게, 아, 진실, 자, 진실의 의자 뭐 이런 건가요?
아시는데?
뭐 이런 건가요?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T-TIME 그르르갉.
그러니까 이거 맞아요?
오.
지금 만들어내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원래 있는 거예요, 진짜로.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원래 있는 거예요.
아,
아, 선배님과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저도 네, 처음 뵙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선배님께서 좋아하시는 간식들을 준비해봤는데, 그냥 마시는 것만 엄청 많은데요?
<laughs> 네, 저는 군것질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음료수를. 아, 진짜요?
네, 군것질 먹을 거면 차라리 밥을 먹자라는 주의라서 고른 이유는 극한의 힘을 끌어내야 된다 할 때 저도 어디서 본 건데 이 구론산을 <laughs> 이렇게 타요. 네, 여기에 또 파워에이드를 또 이렇게 타요.
색이 예쁘다.
네, 막 레드불 뭐 아니면은 뭐 몬스터 이런 거 먹잖아요.
약간 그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네, 정신이 빡 차려진다라는 게 느껴져서 저는 이걸.
에너지 끌어올리는 그런.
네네네.
오.
너무 극한으로 힘들 때 딱 이렇게 마시면 좋다. 네.
지금 많이 힘드신 거 아니죠? <laughs> 지금 극한으로 끌어. 혹시 이 음료의 그 이름이 있을까요?
저는 이걸 구로네이드라고 불러요.
그러면 제가 오늘 그론에이드와 함께 선배님의 에너지를 끌어.
<laughs> 네네. 타드릴까요?
네! 저도 마실래요.
네네, 잠시만요.
네.
제가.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저 에너지 타고 여기까지 올 건데?
아, 그래요? 네, 일단 한번 <laughs> 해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 색이 너무 예뻐요.
아, 네네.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작년 11월 27일에 데뷔 12년 만에 솔로 첫 정규 앨범을 내셨다고.
아, 네네네, 그죠.
오,
네.
너무 대단하신 점이 전곡을 작사 작곡하셨다고요? 정말요?
네네. 제가 그런 쪽에 이제 관심이 많아서, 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자 하는 그런 게 강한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참여를 많이 했죠. 네.
근데 전곡이면 총 몇 곡이 되시나요?
온라인 듣는 플랫폼에서는 11곡이 발매가 됐고요. CD 안에는 이제 2곡 더 들어가 있어서 한 13곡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얼마나 오래 준비하셨던 거예요?
제가 소집하고 한 달 만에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사진이나 아니면 뮤직비디오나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해서.
와, 근데 어떻게 한 달 만에 준비를 하게 되신 거예요? 그렇게 좀 급하다고 약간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아, 네, 많이 급했어요. 많이 급했고,
빨리 하고 싶으셨어요? 막 이렇게 빨리 보여드리고
네, 빨리 하고 싶다 막 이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내 거를 뭔가 빨리 기획을 해서 빨리 만들어내야지 그 다음 거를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착착착착. 그 다음 게 뭐예요?
아, 그 다음 거는 저희 갓세븐 컴백이라서, 네.
아, 와.
네.
너무 축하드릴 일이 너무 많네요, 진짜.
네. <laughs>
그러면은 이 많은 곡들 중에 제일 아끼는 곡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아끼는 곡. 저는 일단 13곡을 다 아끼는데 지금은 Take It Easy라는 곡을 생각하게 되네요.
그쵸, 아무래도
네.
이유가 있을까요?
위트 있고 재밌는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퍼포먼스 할 때도 굉장히 제가 재밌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생각이 많이 나요. 네.
그 퍼포먼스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보고 싶으시잖아요, 팬분들도. 네. 이렇게요? 아, 진짜 저 이렇게까지는.
안무가 just take it easy, baby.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하는 안무가, 네.
와, 그거 봐야겠다. 진짜 선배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해.
뭔가 약간 거부하기 힘들게 그냥 딱 못 받고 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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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만약에 싫으시면은 이렇게 해주세요. 저만 보고.
아, 네네네네네.
아, 근데 비밀리에 군입대를 하셨다고.
아, 근데 전 제 입장에서는 비밀리에는 아니었거든요.
아니셨어요?
네. 그냥 왜냐면은 제가 가기 전에 이제 공연을 했어요.
네.
하면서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심지어 팬들을 위해서 이제 잠시만이라는 노래를 냈어요. 이제 갔다 올게, 잠시만 기다려줘 이런 노래였는데 제 입장에선 그게 이미 다 얘기를 한 거였거든요.
기다려줘. 저는 진짜 비밀로 갔다 오셨다가 이제 팬분들께서는 튀르키예 지진 소식에 기부하셨을 때 그때 알게 되신 줄 알았는데 팬분들께는 정확히 얘기를 하고 가신 거죠.
네. 네. 네, 노래도 선물하고 이번 앨범을 통해서 갔다 와서 기다려줘서 고맙다라는 노래가 네, 같이 또 있고 선물을 굉장히 저는 많이 하고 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식적으로 갔다라고 딱 이제 뭐 SNS에 남기지도 않았고 기부를 통해서 이제 전달하게 된 거죠.
잠시만이라는 힌트를 <laughs> 하셨네. 많이 했네. 저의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네.
<laughs> 좋아요.
<laughs>
이제 오! 갓세븐 완전체 컴백 축하드립니다. 와! 작년에 이 서울 콘서트에서 이 소식을 직접 전해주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네네. 네네.
네.
전체적인 디렉팅을 제가 하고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소식을 제 입으로 전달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제 공연하고 멤버들한테 의견을 물어보고 허락을 구해서 그때 이제 마지막에 얘기를 했죠.
와, 얼마 만에 컴백인 거죠?
3년 만에? 네, 3년 만에 나오는.
아, 3년 만에, 와. 완전체 컴백을 메이드 시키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다고.
죽겠어요. 네. <laughs>
아무래도 회사도 좀 다르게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스케줄 조정도 힘들 것 같고 누가 제일 힘들겠어요?
네네. 이게 누가 막 힘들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각자의 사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아니 하기로 했으면서 왜 이렇게 협조를 안 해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각자의 일이니까 또 그걸 또 뭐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조율하는 게 좀 쉽지는 않다.
쉽지 않죠. 또 멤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아, 네. 네.
어쨌든 컴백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잘 된 일인 거죠.
그쵸. 그것만으로도 잘 됐죠.
네.
네, 너무. 네.
아, 너무 기대돼요. 우리 갓세븐 멤버들한테도 한마디 할까요?
팀 앨범을 준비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함을 가지고 있고 제가 전체적으로 핸들링을 하지만 그 안에서도 이제 각자의 역할들을 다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진짜 진심으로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활동을 하자.
살짝 스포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기획을 할 때 별자리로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7명이니까 7이라는 숫자와 함께, 그리고 저희가 데뷔한 계절이 겨울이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별자리가 뭐가 있지 하고 찾아봤는데 겨울에 대육각형이라는 이런 그게 있어요.
별자리가 있어요.
네, 헥사곤인데 좀 변형해서 헵타곤으로 이제 칠각형으로 해서 이제 만들게 됐고요.
아, 진짜 되게 많은 의미가 담긴 앨범.
네, 곡에도 그렇고 앨범에도 그렇고 많은 의미가 담긴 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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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아니신데요? 아니, 제가 선배님에 대해서 조사를 좀 했었는데 가위바위보 하실 때 무조건 빠를 내신다고.
네. 아, 고쳤어요. 네.
아, 늦었어.
아, 제가 그거를 알아가지고 제가 아, 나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에서 왜 이렇게 지지했는데 빠를 자꾸 낸다고 그 얘기를 듣고 무조건 빠로 안 내고 그냥 찌나 묵이나.
아, 이 정도면 완전히 완벽하게 고치신 게 맞네요. 왜냐면 진짜 가위바위보 하자 하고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제가 갑자기 했는데
네, 저는 갑자기 가위바위보를 요청하시길래 뭐 하시는 거지? <laughs>
이렇게 해야지 진짜 알 수 있으니까.
아, 네.
안 지셨네요. 한 발 늦었다. 그르르갸 의자에 저희가 앉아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김에 이 비밀 같은 거 있으시면.
제 비밀이요?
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솔직한 편이라서. 근데 말 못한 거는 하나 있어요. 요즘에 생긴 버릇인데 체중 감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침마다 이제 체중계에 올라가서 이제 몸무게를 재고 유지가 됐거나 혹은 빠졌거나 하면 아, 다행이다 하는 이런 안도감을 느끼는
매일 아침. 신기한 게 자기 전에 나이트 루틴으로 꽃보다 오징어를 두 개씩, 두 봉지가 아니라 두 개요?
게,
그거 너무 감질맛 나지 않아요?
이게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밤에 그래도 뭔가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 브랜드의 오징어를 추천을 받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절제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2개만 먹자. 혹은 최대 5개까지.
오, 대단하시네. 요즘도 그렇게 하고 계시나요?
아, 요즘에는 아예 그걸 사질 않아요.
아,
네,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씹고 있을 시간조차 없기 때문에 뭔가 네, 그냥 이렇게 또 일하다가 딱 노트북 닫고선 바로 자야 되고 뭐 이럴 때가 많아서 쟁여놓는 스타일도 아니라서 제가.
꽃보다 오징어 두 개도 안 돼요? 아,
네.
오, 이것도 되게 신기한데 연도별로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쓰신다고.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거 내가 얘기했나? 제가 이거 어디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좋아하게 된 게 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초등학생 때나 이럴 때 미래의 나에게 편지 써서 붙이는 그런 거 있는 거 아세요?
그런 시간이 있죠. 예.
네. 그거를 제가 20살 때 받았어요.
아, 예전에 썼던 걸 다 받은 거예요.
그걸 받아서, 네.
아.
그리고 제가 받아서 그걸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뭔가 내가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편지로 좀 남겨놓자 해서 1년에 한두 개씩은 편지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겨져 있는 봉투도 있고 그걸 나중에 열어보자 약간 이런.
오.
그리고 또 저의 의견이 더 많이 들어간 앨범부터는 제가 제 앨범에 피드백을 해요.
제가 제 스스로 저한테 편지 쓰듯이 이번에는 어떤 게 부족했던 것 같고 어떤 걸 더 잘했으면 좋겠고 뭐 이런 피드백들을 좀 많이 써놔서 그 CD들을 또 따로 모아놓죠. 네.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우와. 그러면 혹시 스스로에게 썼던 그 편지 중에 약간 기억에 남는 구절 같은 걸?
그냥 저는 대부분 더 잘하자 약간 이런 게 많아요.
더 잘하자.
네. 근데 막 성공하고 싶어서 막 더 잘하자 이런 것보다는 너가 너 스스로 만족할 수 있게끔 잘하자 약간 이런 거가 더 많아요. 네.
그러면 이 편지들을 이제 나중에 미래에 보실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영상이 또 공개되면은 그때 또 보실 거잖아요. 글도 좋지만 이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laughs>
아. <laughs> 네네. 잘 뽑으셨네요. 네. 미래 저에게 보냅니다. 팀 활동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잘 마무리해서 안식을 얻었으면 좋겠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네.
미연아 안녕. 이제 그르르가게 호스트가 됐잖아. 오늘 첫 화를 이렇게 녹화하고 있는데 선배님과의 시작으로 남은 그 촬영들도 잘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더 예쁘자. <laughs> 네, 컨셉이에요, 컨셉.
아,
네, 컨셉.
아니신 것 같은데요?
아니 진짜예요. 진짜 컨셉.
아,
저 완전 겸손한. 맞죠? <laughs> 이거는 진짜 저도 궁금해서 원래 비보이를 꿈꾸셨다고요?
네. <laughs> 네네. 네네. 원래는 비보이를 꿈꿨었죠. 네.
그러다가 언제 처음 가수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연습생 생활을 하고,
연습생을 이미 시작하고 나서 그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연습생을 하면서도 사실은 다양한 거 배우고 가야지 약간 이 생각이 더 컸었어요. 그런 생각이었는데 어떤 노래를 딱 듣고 나도 이런 노래를 만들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가수를 생각을 하게 됐죠.
그 곡이 어떤 곡이었어요?
디엔젤로의 Feels Like Making Love이라는 노래인데요. 굉장히 좀 네오소울 장르의 멋있는 노래예요.
그 곡으로 약간 이제 가수가 되기를 결심한.
네, 근데 그것도 그때는 내가 막 그룹으로서 막 이럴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음악 하는 사람이 돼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빌보드 코리아와 함께하는 그르르 갸이다 보니 빌보드 차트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빌보드 차트 안에서 콜라보하고 싶은 아티스트가 있으시다면?
네. 차트 아니어도 상관없으면은 저는 솔직히 디엔젤로랑 해보는 게 꿈이죠. 네. 그분 때문에 음악을 했으니까 뭔가 그걸 할 수 있다면 네, 하는 게 진짜 꿈이죠. 네.
또 혹시 나에게 위로가 됐던 곡이 있다면? <laughs>
잠시만요. 가사를
제가 불러달라고 또 그 말 할 줄 어떻게 아시고
다 보이니까요. 네, 다 너무 느껴지니까.
벌써 가사를 이렇게 너무 감사하다 진짜.
제가 위로가 됐던 노래는 하비에르라는 아티스트의 In Your Hands라는 곡인데요. 너의 손 안에 있으면 뭔가 편안함을 느낀다 이런 느낌의 곡이에요. 그래서 들었을 때 이 노래에 기댈 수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리고 또 드라이브 할 때나 이럴 때도 부를 때도 있거든요.
오.
뭔가 울분을 토하는, 그러니까 울분이라기보다는 제 안에 쌓여있던 감정들을 막 토해내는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 노래가 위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타임이죠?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너무 설명해 주신 게 기대가 되게 하시니까 듣고 싶게 설명해 주시니까.
In your hand, my life begins and ends. All that I am, I surrender to you. I never felt so weak and yet so strong. I am home where I belong. 네.
와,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뭔가 구름 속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럼 요즘에 또 즐겨 들으시는 노래가 있을까요?
이은하 선배님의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이라는 노래.
어쩌다가 이 곡에 꽂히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음악 digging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듣다가 옛날 노래 들어볼까 하다가 딱 들었는데 딱 멜로디가 너무 꽂혀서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대 왜 나를 그냥 떠나가게 했나요? 이렇게 다시 후회할 줄 알았다면 아픈 시련 속에 방황하지 않았을 텐데. 네, 이렇게.
오, 와, 너무 좋아요. 선배님의 곡들 중에서 역주행시키고 싶은, 요즘에 막 관심을 받았으면 하는 아끼는 곡이 있으시다면?
저는 사실 이번 앨범 Cloud9이 좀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왜냐면 앞으로의 저의 보여드릴 행보가 조금 더 그쪽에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음악들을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데뷔 12주년이시고 갓세븐으로서는 10주년이 되셨어요.
아, 네. 아니 이거 <laughs> 네네, 네네. 박수 받을 일인가요? 네, 그냥 단지 시간이 흘렀을 뿐인 건데.
그럼요. 아니에요. 그동안 활동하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꼽아보자면 언제일까요?
일단은 저는 공연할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아, 행복? 아, 행복이라기보다는 행복을 잊을 정도로 즐겁다. 네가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멤버들이랑 같이 뭔가를 준비할 때가 요즘에는 좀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그 전에는 항상 붙어 있었고 그러다 보면은 아, 굳이 오늘까지 봐야 돼 이런 생각도 하고 이제 조금 각자 이제 드래곤볼처럼 팍 퍼져 있다가 다시 딱 모일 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따뜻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2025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네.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거 좀 진부하지만 있다면?
사실 아직 올해 목표를 설정하지는 못했어요. 설정하지는 못했는데 쌓여있는 앨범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앨범도 많이 내고 저를 뭔가 무대로서 그리고 음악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멋진 곡 많이 들려주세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위가위보. 아! <laughs> 혹시 이길 수 있을까 하고 주먹을 냈는데 진짜 이겼더라고요.
네.
다양하게 내야 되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가위바위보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함께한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사실 말을 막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아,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양한 얘기들 한 것 같아서 앞으로도 또 있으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아무 말도 없이 갔다 왔다고 하시는데 저 좀 솔직히 서운하거든요.
아, 근데 그럴 수 있겠다.
네.
곡까지 선물하셨는데. <laughs>
평소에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좋은 곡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T-TIME : 그르르갉 하면서 끝날까요?
아, 네.
T-TIME : 그르르갉!
그르르갸! 2025년도 더 이뻐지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